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수요일 아침이고요. 지금 삼백이십구 점 사 임태규의 저보 기자는 제 피드백 진행하겠습니다.
도로 옆길입니다. 사, 오 차로를 이용하세요.
뭐 바뀌었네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제한
그냥 어제 피드백 하겠습니다.
과속
어제도 월요일 날에 했었던 일에 연장으로 진행을 했었고 감사했습니다.
옹당 구간입니다.
음, 많이 배워주시고 감사했습니다. 생각보다 좀 많이 늦-, 늦어져서 음,
오백 미터 앞 우와 아이씨 사 옹당 오른쪽 옹당 구간입니다.
음, 제가 계획한 건 못했지만 그래도 머리도 슈 깎이고 그게 하면서 되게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고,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.
도로 서창로 주행하세요.
어우, 모르겠다. 어, 내일, 내일이 바로 여행이다 보니까 준비할 게 많았어요. 막 정리하고 챙기고 그러는 대로 한 시간 자고 싶은데, 어, 빨리 해야겠죠. 잘 마무리해서 잘하고 좀 잘 쉬고 잘 준비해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도면상에는 많이 없어 보였는데, 음, 잘해서 잘해보겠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저녁 전에 기침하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깊고 진한 수면을 취한 뒤 내 침대 정리 후 스케줄을 보며 오늘 하루도 감사히 살아서 실천하고 즐거운 새벽 온도과 함께 활기찬 삶을 시작하며 감사하고 있다. 예, 나 일지 작성 피드백을 진행하고 자기 전 가까이 있는 즐거운 감동한 감동을 하루 책 열 페이지 이상의 감동과 환희를 느끼고 십오 년 사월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다섯 시간이 완벽 감동 시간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고 있다. 아우, 다음 나는 체중 칠십팔 킬로그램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며 몸 좋고 하기 저렇게 잘하고 머릿속 굉장히 풍성하며 항상 긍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자리가 되고 좋은 얘기 경청 감사를 받으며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 감사한 행복하는 느낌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
삼백 미터 도로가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도로가
아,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소의 건강하고 이쁜 몸이 좋고 인기 많고 원하는 거 잘했으며 가족과 함께 잘 살고 있다. 어, 사랑하는 우리 아들 시오 건강하고 발동하고 잘생기며 키 크고 몸 좋고 싸움, 운동, 영어, 노래, 수영, 춤, 랩, 댄스 잘하며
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인기 많고 옷 잘 입고 항상 긍정적이고 감정을 잘하며 돈 잘 벌고 원하는 거 잘했으며 바르고 현명한 사람으로 성장하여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다. 육. 사랑하는 우리 가족 지인들 건강하고 원하는 거 다 했으면 내 주위에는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만 모여 서로 도움 주고 도움 받으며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.
시속 구십 킬로미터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십 아니지. 칠. 비타민 오메가 큐텐 물 한 잔 마시고 양 비타민 섭취하면 건강하게 잘 살고 있다.
속도 원칙까지
팔. 술은 즐겁게 마시되 정차리고 천천히 마시고 술 한 잔, 물 한 잔 꼭 마시며 항상 긍정과 에너지 넘치는 자리가 되고 좋은 얘기 경청 감사받으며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 감사함과 행복함을 다 느끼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 십. 우리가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다섯 명 이상 십오 씨 원 오십오 타이로의 십오 층에서 좋은 환경 좋은 무대 시대가 잘 지어진 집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 십. 나는 이천이십칠 년 사십삼 살까지 경제 자유롭고 삼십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스카이프를 개선하려고 하며 가족과 함께 잘 살고 있다. 아! 나 우리 이천오 이상 수입을 벌었고 남들에게 인정받는 너무 심사를 완료하여 멋지게 돈을 번다.
십삼 지피티로 하여 돈 잘 벌고 뭐 하고 있다. 자기는 감사장이 가장 원하는 팀 망했다. 위 위내 엄마도 사실이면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. 네, 천일동지 여러분들 저를 믿고 사랑해주신 가족 지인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 자, 성공하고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십! 스마일 필라테스 열다섯 명 등과 사월 이천오백 명 매출 올려 모두 감사하고 있고, 어! 다섯 시까지 가격 강령식 관리와 가격 강령을 잘 살고 있다. 네, 천일동지 여러분들 저를 믿고 사랑해 가족 지인 여러분들
고속화도로
어, 또 화이팅 하시고 안녕하세요. 즐겁게 바랍니다. 우리 가족 화이팅! 스마일 필라테스 화이팅! 진짜 화이팅! 강민석 화이팅! 엄택 화이팅! 저모로 서로 다시 만나. 안녕!